지금은 가게들도 열지 않은 아주 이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드니 여행의 핵심 블루마운틴을 갑니다. 호주의 대자연을 만끽하겠습니다. 오, 살짝 주인공 톤이었어. <laughs> Hello. 블루마운틴 시닉 월드까지 가는 대중교통도 구글맵에 잘 나와 있습니다. 파라마타역에서 카툼바역까지 기차 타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 2번 플랫폼, 여기서 타면 되네. 살짝 예스럽습니다. 자리가 있는 듯 없어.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가네요. 기차는 오래됐는데 아주 시원하고 쾌적하네요. <laughs> 카툼바역에 도착했습니다. 아재여행인 카툼바, <laughs> 아재여행인 블루마운틴. <laughs> 붙이기 나름이야 다. 오케이. 여기서 한 15분이면 도착합니다. Thank you. 저는 미리 공식 홈페이지에서 1일 무제한 패스를 구입했습니다. 시닉월드는 블루마운틴에서 케이블카, 산악열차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종합 activity 회사입니다. 지금 보니까 현장에서 1달러 <laughs> 더 비싸게 팔고 있네요. <laughs> 온라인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1달러가 어디예요? <laughs> Korean no? 아, 오케이, 오케이.
You want a Korean map?
야야야, Korean map. 오케이.
You're in the main building. Have a good day.
예, thank you. 뭐 먹을 데가 있을 텐데. 카페가 있네요.
와, 여기서 보입니다. <laughs> 와, 밖에 나가서 볼게요. 오, 예술입니다, 예술. 여기서 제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laughs> 날씨는 화창한데 조금 뿌옇게 보이지? <laughs> 일단 간단하게 아침 해결하면서 작전을 짜보겠습니다. 핫도그 맛있어 보입니다. <laughs> 맛있죠? 처음에 스카이웨이를 타고 여기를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요 빨간 레일웨이를 타고 내려와서 여기 어딘가를 좀 걷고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겠습니다. 우후. <laughs> 바닥이 유리. 아직은 안 보이네. 아하, 여기는 코스가 되게 짧네요. 보입니다, 저기.
The most famous valley in the entire Blue Mountains. Get back to that.
오,
Oh! There you go. Particularly out the right-hand side window. At the front right there, you can see the Three Sisters, okay? Those three rocks. Why is it called the Blue Mountains? Well, anyway, I invite you to look out the right window and you will see for yourself. And it's simply that, those gorgeous light blue hues that you see off into the distance. Nothing more, nothing less. In the Blue Mountains, it's not the biggest, but it's ultra.
와,
See right there, folks, is the stuff that you brush your teeth with.
오, 360도가 다 예술입니다.
Boardwalk that goes along the whole cliff top.
저기 전망대 예술일 것 같아요. 블루마운틴을 즐겨보겠습니다. 여기 블루마운틴은 유칼립투스 나무에서 나오는 알코올 때문에 멀리서 보면 파란빛을 띈대요. 그래서 블루마운틴이라고 합니다. 아, 요거네. <laughs> 엄청 짧아요. 저기서 바로 여기입니다. 자, 아까 보인 전망대. 여기는 5분, 이쪽으로 가면 15분. 어? 폭포가 있나? 오케이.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겠습니다. 와, 예술이다. <laughs> 아까 저기서 보는 거랑 또 다르네. 자, 갑니다.
와, <laughs> 블루마운틴 전체가 다 파리예요, 파리. 와, 이 아름다움 속에 파리가 <laughs> 장난 아닙니다, 지금 파리가. 아, 계단 내려가는데 <laughs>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laughs> 야금야금 계속됩니다. 자, 바로 갑니다. 오, 징검다리. 돌아가는 거 타야 되는데 <laughs> 그냥 지금 걸어가고 있네요. 아, 등산하러 온 건 아닌데 등산 같네요. <laughs> 아, 이거 또 꽃이네, 이거. <laughs> 2분. 2분 아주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laughs> 오, 여기 괜찮아 보이는데? 요거 한 컷 나오잖아요. 자, Welcome to Blue Mountain. 2분도 아니었어요. 1분 정도? 1분짜리를 2분으로 속이는 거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 2분인 줄 알았다가 1분 만에 도착하니까 뭔가 성취감도 더 커지고 그렇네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뻥이 세구나. 레일웨이 500m인데 30분에서 45분 걸린다 그러고 뻥이 세구나 여기가. 아, 공기는 아주 좋습니다. 이 주변에 지금 나밖에 없네. 저기서 쭉 올라왔는데 여기서 또 꽃입니다. 저거 5분짜리가 꽃이고 있어요. 5분이면 한 3분 안짝이라고 보고. 아, 이거 또 갈림길인데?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 이쪽이 계단이 좀 적어. 이렇게 갈 수가 있네. 아, 이거 재밌겠다고. 이렇게 이런 길이. Hello. <laughs> 점심 드시고 계셨네. 오, 와, 이거네. 세자매 봉도 보인다. 자, 인증. 자, 여기 왔다 갔어요. <laughs> 올라왔습니다. 와, 여기가 제일 멋진 데네. 카툼바 폭포가 여기 따로 있었어요. 아까 그거 가짜예요. <laughs> 들어갑니다. 세자매봉 보이고, 자, 폭포 들어갑니다. 그냥 아까 케이블카 타고 <laughs> 그것만 보고 갈 걸 그랬어요. 아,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본데가 너무 멋있긴 했어. 다행히 맞게 왔나봐요. 아휴, 블루마운틴이 사람 잡는다. 숙소에서 가져온 물. <laughs> Hello.
Hello, you got your wristband? Just scanning on through here, mate.
Yeah, okay.
G'day guys, how we going?
<laughs> Thank you. 좀 단독인 것 같습니다. 오, 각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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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각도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느낌은 그냥 90도예요. 70도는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천장이에요.
Will bring you out of the valley.
52도였어요. <laughs> 그래도 이런 것 중에서는 세계 최고의 각도입니다.
저는 일로 가서 제일 긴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블루마운틴이 원시림이 아주 잘 보존돼 있대요. 사실 원시림이건 뭐건 산에 대해서는 큰 관심 없는데 <laughs> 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가겠습니다. 쭉 이렇게 데크길이네. 좋네. 이렇게 사진도 찍네. <laughs> 아, 코알라는 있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거 유칼립투스가 코알라의 주식인데 코알라가 낮은 데 별로 없어요. 야생 코알라 한번 봤거든요. 엄청 높은 데 있습니다. 막 흔들려. <laughs> 이것이 타잔의 줄인가? 오, 이렇게 흔들리냐? <laughs> 이제 오르막길이에요. 한 10분만 더 가면 됩니다.
And they haven't saved much.
아, 영어 잘하네. <laughs> 가장 긴 코스로 성공했습니다. 오면서 폭포나 이런 거 좀 보일 줄 알았더니 그런 건 전혀 없고 약간 휴양림 하듯이 좋은 공기 마시면서 그냥 걷는 게 다였어요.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어찌됐건 블루마운틴 clear! <laughs>
Alright guys, just checking, does anyone need to get a wristband? And just lightly forward, it creates a netting over pushing a mudslide, did take out an access point, so you're no longer able to.
俺らは一番 いい楽し み方をしてる、多分。歩けるし、2 種類乗り物乗れるし。
Supposedly had a 100% success vertical gardens that is caused by the sandstone, has a water flow through it.
本当 だ、あれもあるね。楽しみ方無限大だね。
Water comes out the front and then plants grab onto it. You have a wonderful day at Scenic World.
Excuse me? Yeah, slushy large please.
A large slushy, yes.
Yeah. Pink, pink. Very good. <laughs>
That's okay, yeah. Get their money's worth.
Okay, thank you. 어우, 시원해. 맛있다. 체리맛.
Thank you. 에코포인트 하나 더 보려고 내렸습니다. 원래는 다른 데에도 하나 보고 싶었는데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돼가지고 에코포인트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오, 여기가 <laughs> 예술이네. 세자매봉 여기서 봐야 되네. 우와, <laughs> 예술이네요. <laughs> 여기 알아서 큰일 날 뻔했다. 자, 갑니다. 자, 세자매봉 갑니다. 대박, 한국 사람만 있어. <laughs> 자, 소신 모드로. 여기가 제일 좋은 포인트가 돼요. 세자매봉 아재여행 콜라보. <laughs> 군침 도네요. <laughs> 오케이. 된장도 맛있다. 오, 멜번, 멜번. 야.